안녕하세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삶을 살아가면서 사실 관계에 있어서 가장 큰 존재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엄마죠. 아버지는 또 다른 차원에서 큰 존재입니다. 오늘은 그 엄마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런 주제를 우리가 접하게 되면 어떻게 하면 엄마에게 잘 할 수 있을까? 또 엄마에게 잘하려면 어떻게 하는 것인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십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엄마와 관련된 기억을 되짚어 보는 것. 그래서 실질적인 엄마에 대한 나의 내면 의식이 무엇인지, 좀 더 나아가면 엄마와의 경험에 의해서 내 무의식에 쌓여 있는 것이 무엇인지, 저는 얘를 정리하는 것이 너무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기록하기 전공인 것이 이럴 때 정말 너무너무나 감사할 때가 많아요. 뒤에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역시 엄마에 대해서 기록해보는 것이 답인데요. 이게 쉽지 않아서 오늘 무엇을 기록할 것인지 어떻게 기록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야기의 시작은요, 오늘 이 책을 좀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김윤담 작가라는 분이 쓰셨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다지 알려지지 않은 작가십니다. 우리 박혜진 아나운서님이 다람 출판사라는 걸 운영하신다는 얘기는 제가 박 아나운서님이랑 인터뷰를 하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는데요. 요번에 이제 이게 신간으로 나와서 저한테 보내주셔서 제가 너무너무 정말 충격을 받아가면서, 그러면서 눈물을 흘려가면서, 그러면서 깨달음을 얻어가면서 읽은 책이 바로 엄마를 미워해도 괜찮아 라는 이 책입니다. 최근에 제가 읽은 책 중에 가장 깊이 와닿는 책, 그리고 문단 문단마다 공감을 해가면서 김윤담 작가의 마음속에 제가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읽었어요. 최근에 제가 좀 너무 바빠서 시간을 잘 못 내긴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번에 나눠서 쫙 다 읽었어요. 제가 새벽에 다시 일어나서 6시 반까지 거인의 아침 루틴이라는 걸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늦어도 11시에는 자야 돼요. 보통 제가 10시 반이나 10시 정도는 자거든요. 이 책의 그 강렬함 그리고 깨달음을 주는 그런 감동들 때문에 제가 잠을 못 이루고 읽었을 정도의 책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 영상 쭉 들어보시고요. 이 책을 읽으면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과 관련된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자기정리를 하게 되는 그런 계기를 꼭 한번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너무나 사랑하기에 더 아플 수밖에 없었던 엄마에게 담담하게, 때로는 처절하게 고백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 담담함과 처절한 고백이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은 우리를 정리할 수 있거든요. 김윤담 작가는 자신의 엄마와의 관계에 대해서 제가 지금 말씀하시는 담담함 그리고 처절함, 이 두 가지의 감정을 오가면서 자전적인 에세이 엄마를 미워해도 괜찮아 라는 책을 쓰신 거죠.
결국은 글쓰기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치유하는 효능, 그것을 김윤담 작가가 달성해 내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그것을 직설적으로 권하는 그런 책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받은 상처를 날 것으로 다 내놔도, 그리고 날 위해서 애쓴 우리 엄마를 당당하게 미워해도 괜찮다고, 그 용기가 내 상처를 치유하고 또 진정한 나로 홀로서게 한다는 사실을 김윤담 작가가 이 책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상처를 지닌 대한민국의 딸들에게 전하는 따뜻한 공감과 위로의 메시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책은요, 엄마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떨어져서 내 마음 그리고 감정을 세밀하게 들여다본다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것을 달성했기 때문에 엄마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깊이 있게 그리고 섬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스타일이 좀 완전히 다르긴 한데요. 제가 이제 요즘에 아주 잘 나가는 작가들 중에서 이슬아 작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좋아하는 이유가 두 가지인데, 우리의 마음이라는 건 추상 세계지 않습니까? 그 마음, 감정의 세계를 도대체 어떻게 저렇게 섬세하고 정확하게 바라볼까? 그래서 동일한 상황일 때 나는 내 감정을 캐치하지 못했을 것 같은 그런 미세한 지점을 이슬아 작가가 잘 잡아냅니다. 그래서 그것을 수려한 문장, 그렇다고 해서 막 화려하게 쓰는 게 아니거든요. 담담하게 쓰는데 그 마음이 너무 그대로 느껴지는 그런 필체를 이슬아 작가가 갖고 있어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거거든요. 이 김윤담 작가는 다른 뉘앙스의 이슬아 같은 느낌을 저에게 줘서 너무너무나 책이 읽기 쉬웠고 정말 공감 가는 대목이 많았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생생하게 글로 표현하는데 이 추상적인 마음의 세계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고통을 직면하면서 그리고 그것을 서술하면서 그 과정에서 치유받아가는 그 생생한 현장이 이 책 안에 잘 담겨 있습니다. 이 책의 느낌을 위해서요, 제가 일부 낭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8페이지 부분인데요. 이렇게 쓰고 있어요. 엄마를 미워하기로 마음먹는 일은 영혼을 도려내는 것과 같은 아픔이었다. 도려낼 때마다 피가 철철 흘렀다. 그럼에도 차오르는 미움은 심장으로 파고들었다. 나를 이리로 불러낸 당신이 나를 너무 몰라서, 그런 당신이 미워서 다시 캄캄한 우주로 돌아가고 싶었다. 전할 곳이 없는 서름을 토해내기 위해 글을 썼다. 그래야 숨이 좀 쉬어지는 듯했다. 그리고 마침내 스스로 위로할 수 있게 됐다. 어떤 마음으로 쓰셨는지를 이제 요 짧은 낭독을 듣고도 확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었을 거고요. 필체가 어떤 느낌인지도 느끼셨을 거예요. 제가 왜 이렇게 극찬을 하는지 여러분들 이 짧은 낭독을 통해서도 충분히 느끼셨을 겁니다. 191페이지도 같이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좀 귀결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쓰셨어요. 엄마가 미우면 밉다고 얘기하세요. 사과하라고, 내 이야기도 좀 들어달라고 얘기하세요. 마음이 찢어지고 몸이 망가지는 그 순간조차도 엄마가 당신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다면 죽을 힘을 다해 엄마로부터 도망치세요. 숨이 쉬어지는 곳까지 달려가세요. 아무도 내게 이렇게 말해주지 않았다. 마음이 버거워 누군가에게 어렵게 마음을 터놓으면 대개는 이렇게 말했다. 그래도 엄마인데 딸이 참아야지. 세상에 딸 사랑하지 않는 엄마가 어디 있겠어. 세상에 딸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엄마는 없을 것이다. 하지만 그 전제를 빌미로 정서적 학대를 정당화하는 부모는 분명히 있다. 사랑을 느끼지도 못한 채 늘 절벽에 떠밀리는 기분으로 살아가는 딸. 그 자녀의 삶은 누구도 책임져 주지 않으면서 겪어본 적이 없으면서 감히 그래도라는 말을 입에 담는 사람들의 말은 과감히 흘려보내자, 흘려보내길 바란다. 스스로 참을 수 없어 아프면서도 부끄러워 어디에도 털어놓지 못했던 말들을 SNS 글로 토해내면서 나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나와 같은 나보다 더 큰 고통을 겪으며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여러분들 느낌이 오시죠? 이런 뉘앙스의 글들이 김윤담 작가가 실제로 엄마와 겪었던 다양한 에피소드를 통해서 계속 이 책에서 표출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천륜 이런 단어를 쓰죠. 인륜이라는 그런 무거운 단어를 평상시에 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단어에 갇혀서 실질적으로는 거의 학대에 해당하는 그런 관계를 맺어가면서요, 숨 쉴 구멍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죠. 김윤담 작가가 딱 그러셨는데요. 그 김윤담 작가의 마음이 제가 너무너무나 잘 이해가 갔습니다. 여러분들은 엄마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갖고 계신가요? 불쌍하고 헌신하고 하는 그런 엄마에 대한 이미지, 당연히 감사의 마음을 갖겠죠. 또 한편으로는 엄마라는 존재도 하나의 사람이거든요. 엄마의 특성을 갖고 있죠. 그런데 그 특성이 너무너무나 멋있는 경우도 있지만 대체로 못마땅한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또 엄마라는 존재는 젠더적 존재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정에서도 순응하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엄청 부부싸움을 많이 하는 케이스들도 있죠. 또 한편으로는 그런 젠더적 존재인 엄마가 스스로 남존여비의 생각에 사로잡혀서 아들에게만 눈이 가는 그런 경험들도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또 직장 생활을 하신 엄마의 경우에는 사회적 불평등 속에 살아가신 거거든요. 그러나 그 직장에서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고 그것을 집에 와서 한탄하는 뭐 그런 경험을 가진 경우도 있을 겁니다.
양육과 관련해서는 더 말할 것이 없어요. 요즘은 많이 좋아졌지만 제가 성장할 때만 해도 양육의 가치관이 완전히 달랐거든요. 무조건 공부 잘하는 사람, 그래서 자식을 두드려 패고 하는 것이 다반사였던 그런 시절도 물론 있었죠. 뭐 거기까지는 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입만 열면 잔소리, 공부해라, 뭐 해라, 뭐 해라, 뭐 해라. 그리고 그 배후에는 자신이 이루어내지 못한 대리만족을 자식에게 강요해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까지 받을 때가 있어요. 헌신하는 엄마가 불쌍하고 내가 정말 효도를 하고 싶긴 하지만 너무너무 미운 존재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경제적으로 봅시다. 대체로 가난한 경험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 엄마는 더더욱 악착스러워집니다. 악착 같은 가족 이기주의를 그대로 표출하는 엄마에 대한 기억들. 저는 그런 기억을 상당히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험과 이런 감정이 양가적인 성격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를 한편으로는 근원에서 너무너무나 사랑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엄청 갈등을 하게 되고 또 엄마에게 엄청 또 의존하고자 하는 그런, 또는 엄마가 나를 사랑해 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있기도 함과 동시에 또 미움이 엄청 크기도 한 이런 양가적인 성격이 엄마의 관계에서는 일반적으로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쭉 말씀드린 대로 엄마와의 관계는 사실 정리되지 않은 상태로 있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데 정리할 의지들이 없어요. 정리해야 된다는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분들이 오늘 영상 들으시는 분들 중에 정말 많으리라고 봅니다. 저는 일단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하는 이야기부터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김윤담 작가가 엄마를 미워해도 괜찮아라는 책을 쓰기가 되게 어려웠을 거거든요. 근데 그 선택을 하고 이 책을 쓰는 과정에서 또는 이 책을 구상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엄마에 대한 감정의 상태가 정리되어 버렸거든요. 완전히 새로운 세계가 열렸다는 것을 이 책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죠. 여러분들, 자식으로서 엄마에 대한 사랑, 그리고 감사, 그리고 엄마에게 효도해야겠다는, 저 불쌍한 엄마를 위해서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 되겠다는 일종의 의무감 같은 것이죠. 얘와 미움과 서운함이 서로 대립하거든요. 나와 엄마의 관계는 무엇일까? 이런 주제를 가지고 정리를 꼭 해보셔야 되고요. 또 두 번째로는 엄마는 여성으로서의 어떤 젠더적 상황에 있고 그 젠더 의식을 엄마도 갖고 있거든요. 이것을 그 세대의 일반적인 상황을 고려해서 이해하려고 하는 마음. 또 한편으로는 저는 정말 순종적이면서도 남존여비의 사상을 떨쳐내지 못한 우리 엄마에 대해서 한편으로는 엄청 반발감이 들었다는 것이죠. 세 번째 우리가 정리해야 될 주제는 양육자로서의 모습이에요.
가장 큰 것은 공부 잘해서 권력을 갖고 돈을 왕창 가져야 남에게 무시받지 않고 네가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어 라는 가치관을 어릴 때부터 계속 주입하셨거든요. 그리고 방법의 면에서도 제가 원하는 방법은 아니었단 말이죠. 요컨대 주체로서 제가 성장할 수 있도록 내버려 두지는 않는 그런 교육이었단 말이죠. 당연히 그것에 대한 반발을 우리는 하면서 성장해 왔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우리도 양육자지 않습니까? 놀랍게도 내가 똑같은 우리 엄마에 대해서 반발했던 똑같은 모습을 내 자녀에게 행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정리를 반드시 해보시기를 저는 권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먼저 엄마와의 에피소드를 이제는 숨기지 말고 자꾸 드러내려고 생각해내려고 노력해 보시고요. 얘를 일단 시기별로 정리해보는 작업을 꼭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시기별로 나누기를 권하는 것은 특히 어릴 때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끝날 때까지의 요 어린 시기의 기억을 자꾸 되돌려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때 엄마와의 에피소드가 우리의 무의식을 형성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 때가 되면 이제 이성적으로 엄마에게 적극적인 반발을 하기 시작하는 그런 나이대거든요. 이때도 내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엄마의 감정 상태가 어땠어? 이렇게 두루뭉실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중고등학교 다닐 때 있었던 구체적인 에피소드들을 자주 정리를 해보시기를 권해요. 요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엑셀에다가 시기를 쭉 써놓고, 그러니까 초등, 그 다음에 중고등, 또는 대학에서 성인 때까지, 결혼 직후 뭐 30대, 또 40대, 연세가 이제 60대이신 분들은 50대, 60대도 엄마의 관계를 쭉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가 60이 넘어서 엄마가 심한 치매가 됐거든요. 그래서 60 넘어서의 엄마의 에피소드가 엄마의 관계에 대한 저의 생각을 정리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시기를 설정해 놓고 시기별 에피소드를 엑셀에 정리하셔도 되고요. 제가 사실 엑셀보다 더 권하는 것은 A4에다가 이렇게 박스를 치셔가지고 또 한 장에다가 4개 정도 박스를 치시고, 뭐 초등 시절, 중고등 시절, 뭐 젊은 시절, 결혼 직후 시절, 한 60대 되신 분들은 A4 두 장이 되겠네요. 이렇게 박스를 쳐놓고 한꺼번에 쓰지 마시고요. 생각나는 대로 메모를 먼저 하시고, 그래서 아, 이게 결정적이었어 라고 생각되면 박스 친 A4에다가 정자체로 에피소드 제목을 쭉 쓰는 이런 방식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감정 정리를 한 번씩 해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엄마와 나와의 관계, 엄마와의 관계에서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어떤 무의식의 세계들, 이런 것들이 조금 확연하게 정리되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이 엄마를 미워해도 괜찮아, 이 김윤담 작가의 책은 여러분들 제 얘기를 듣고 바로 구매하셔서 지금부터 읽어보시길 권해요. 얘를 읽어보면 제가 지금까지 쭉 말씀드렸던 엄마의 관계를 구체적으로 정리해봐야지 하는 생각이 들 겁니다. 왜냐하면 이 책의 앞부분에서부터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정말 살아 숨쉬는 것처럼 표현되어 있고, 이렇게 김 작가님도 자신의 내면을 들춰내면서 글쓰기를 함으로써 엄마의 관계를 자신의 생각의 방향대로 잘 극복해낼 수 있었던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나면 나도 한번 정리해보고 싶어, 이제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이 책을 읽어보시기를 꼭 권하는 겁니다. 그만큼 엄마의 관계를 마음으로 정리하는 것이 중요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걸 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 책은 그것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하나의 방향성을 주기 때문에 제가 적극적으로 권하는 것이죠. 자, 엄마와의 관계에 대해서 정리를 할 때 우리가 큰 틀의 방향성을 먼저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엄마에 대해서 엄마라고 생각하지 말고 한 인간으로서 종합적으로 이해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꼭 먼저 가지시길 바라요. 그러면 에피소드 정리가 훨씬 더 잘 될 겁니다. 자, 엄마가 여러분들께 어떤 존재일까요? 저는 그 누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게 내가 가장 잘 아는 사람, 이 세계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 네, 일반적으로 엄마입니다. 여러분들이 내 주변에 100명의 인간이 있을 때 그 100명 중에 내가 잘 아는 사람 첫 번째를 꼽으라 그러면 당연히 엄마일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 엄마를 엄마로서라기보다 이제는 한 인간으로서 종합적으로 이해하려고 하는 그런 태도, 이것을 엄마에 대한 정리 작업의 한 방향성으로 생각을 하시기를 권하고요. 두 번째는요. 자, 엄마의 에피소드를 정리하다 보면 이런 이해가 가능합니다. 아, 그런 환경에 있었기 때문에, 또 엄마는 한 인간으로서 이런 특성, 이런 개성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아, 이런 행위를 했구나 하고 그 상황을 이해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런데 그 상황을 이해한다고 엄마를 무조건 용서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다만 엄마가 사랑을 나에게 항상 주는 절대적 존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것을 이제 한계 짓기라고 이야기하는데, 엄마를 하나의 인간으로 딱 한계 지은 상태에서 그래서 그렇게 했겠구나 하고 이해하는 작업을 해보시라는 거죠. 저는 사실 제가 성인이 된 다음에 엄마가 되게 건강해지셨는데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 제가 막내인데 학교 끝나고 집에 오면 엄마는 거의 8, 90%는 집에서 누워 계셨어요. 항상 아팠어요. 끙끙 이렇게 소리를 내면서. 아, 그게 왜 그 당시에 그랬는지, 엄마의 어떤 특성 때문에 저런 모습을 보였는지 지금은 제가 이해하고 있거든요. 뭐 간단하게 소개를 한다면, 우리 엄마는 욕구도 굉장히 강하신 분이고 추진력도 강하시고 아주 이성적 판단도 잘 하실 수 있는 그런, 어찌 보면 아주 파워풀한 그런 여성이셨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우리 집은 저희가 이제 4남매인데 형에서부터 누나 둘 그리고 저까지 키워내면서 아버지 내가 10남매인데 아버지가 맏이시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형제들이라든지 또 엄마의 친구들이라든지 이런 관계에서 엄마의 그 당시의 삶 그 자체가 너무 힘들고 초라하게 느껴지셨던 거 아닐까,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우울에 빠져 있고 그렇게 활동적인 분이 그냥 가정주부로서 아이들 키우면서 삶을 살아갈래니 매일 누워있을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 뭐 예를 들자면 그렇게 제가 이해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엄마라는 존재를 한계 짓고 그 상태에서 이해하는 작업을 여러분들도 에피소드를 써가면서 자꾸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세 번째는요, 이제 실행과 관련된 건데 당연히 지금 말씀드린 대로 박스에 쓰시거나 아니면 엑셀에 정리를 하시건 계속 메모를 하시고, 그래서 엄마와의 에피소드가 총정리가 되면 어떤 형식으로든지 글쓰기를 적극적으로 해보시기를 권해요. 김윤담 작가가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근데 그걸 할 때 엄마와도 제가 이제 평상시에 인간관계를 쿨 트러스트를 아주 강조하지 않습니까? 살짝 거리를 두지만 진심으로 그를 사랑하는 그런 태도를 말하는데요. 이 마음의 상태를 쿨 트러스트의 상태로 놓고 살짝 거리를 두고 자꾸 엄마에 대한 에피소드를 해석하시길 권하고요. 그 다음에 뭐 그렇게 해서 이제 엄마와의 관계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현재 엄마가 살아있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엄마와 관계를 계속 맺어가셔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강조한 적이 있습니다만, 현재 살아계신 엄마에게 제가 이제 이것은 루틴을 아주 강조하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한 달에 한 번씩은 엄마랑 외식을 한다든지, 한 달에 한 번씩은 가서 엄마 옆에서 잠을 잔다든지, 또는 분기별로 한 번 정도는 손편지를 쓴다든지, 이런 구체적 행위가 덧대어지면요, 우리는 엄마의 관계를 잘 정리하는 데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무리하면서 김윤담 작가가 엄마의 이야기를 이렇게 책으로 쓰고 그 다음에 엄마의 관계가 정리된 상태에서 어떤 생각에 도달했는지가 잘 드러나는 부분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엄마를 버리느냐고, 어떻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래도 먹이고 입히고 재워가며 키워준 사람과의 연을 끊을 생각을 하냐고. 사실 이렇게 나를 제일 많이 욕했던 건 나 자신이었다. 그러나 긴 시간 고민하고 생각하면서 깨달았다. 내가 아이를 키워보니 더 잘 알겠더라. 말캉하고 부드러운 이 아이가 실오라기 하나도 걸치지 않은 채 맨몸으로 우주에서 날아온 이 아이가 여간해선 나를 버릴 리 없다는 걸. 먼 훗날 아이가 내가 밉다고 나를 떠나려 한다면 나는 무릎을 꿇고 머리를 바닥에 찧어가면서라도 사과할 거다. 무턱대고 세상에 불러내 물질 아닌 마음도 못 채워준 못난 어미를 떠나는 마음이 얼마나 슬픈지 내가 제일 잘 아니까.
내가 엄마니까, 나도 엄마니까 이젠 당당할 수 있다. 다복한 가정의 딸이자 사랑받은 아내, 사랑 많은 엄마, 능력 있는 사회인으로서 이 세상에 한자리 채울 수 있었다면 좋았겠지만 이미 전제부터 틀렸으니 나는 한 가정의 딸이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엄마와 아내, 사회인으로 남은 생을 살아볼 테다. 그러니 이 글을 보고 가슴이 일렁이는 당신도 부디 가시덤불 같은 가정을 벗어나 세상으로 박차고 나갈 용기가 생기길, 내 글에 그런 힘이 깃들 수 있길. 이렇게 김윤담 작가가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문장이 어떠셨는지요? 우리가 엄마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나 자신을 어떻게 세워갈 것인가에 대해서 큰 방향을 굵게, 그러면서도 아주 섬세한 그런 필체로 우리에게 제안을 해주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김윤담 작가의 책을 통해서 우리 함께 엄마에 대해서 생각을 되뇌어보고 우리가 엄마와의 관계를 어떻게 정리하고 또 글쓰기를 통해서 스스로를 어떻게 치유하고 그래서 나 자신을 어떻게 더 발견하고 삶을 살아갈지에 대한 이야기를 길게 한번 나누어 봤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